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화성 송산 신도시에서 분양 중인 서희스타힐스 육 차 아파트 현장을 소개하겠습니다. 화성 서희스타힐스 육 차는 다른 지주택과는 차별화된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토지 매매 계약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완료하고 사업을 진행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사업의 성패가 팔십 퍼센트 이상 토지 문제라는 것을 감안하면 사실상 일반 분양과 다름없다고 봐도 되는데요. 그만큼 안정성이 뛰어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성에서 서희스타힐스 아파트는 일 차부터 오 차까지 완판하고 육 차를 분양하고 있는 만큼 믿을 수 있는 신뢰성 있는 현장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현장을 소개해 주실 분을 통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화성 서희 아파트 육 차 담당자 공대성 차장입니다.
화성 송산 신도시가 호재가 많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 전체 부지 천칠백만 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개발이 들어가고 있고요. 동측지구, 남측지구, 서측지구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여기 같은 경우에는 동측지구는 이미 개발이 끝난 상황이고요. 송산역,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년도 개통 예정으로 서해안 복선전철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자동차 첨단 산업단지 같은 경우에는 송산 신도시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로서 자동차 자율주행과 관련된 실험장과 연구단지, 부품 생산 시설들이 들어가면서 근로자 수만 이만 명이 넘을 걸로 예상이 되는 국가산업단지고요. 국제 테마파크 같은 경우에는 사조 오천억 원을 들여가지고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신세계 사업으로서 이 안에 스타필드와 같은 대형 건물들이 들어가면서 먹고 자고 놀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송산 그린시티는 이십육 년도부터 들어가는 곳으로서 이 안쪽에 해양 레저 주거산업단지로 들어가면서 국제 테마파크 등 여기 같은 에듀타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모두 아우르는 곳으로 들어가게 될 거고요. 특히나 여기 같은 경우에는 송산 그린시티 산업단지와 마도 산업단지, 화성 바이오밸리, 그리고 이쪽에 송산 테크노파크 산업단지와 전곡 해양산업단지 등 다양한 산업단지들이 모여 있어서 주거 환경이 가장 많이 필요한 곳이라고 보여지겠습니다.
자, 차장님, 오늘 저희가 안내해 드리는 곳이 서희스타힐스 육 차잖아요. 그러면은 오 차까지 있었다는 얘기인데 현재 오 차까지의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었나요?
네, 저희 현장은 육 차 여기에 부지해 있는데 이십육 년도 지금 들어갈 예정이고요. 서희 일 차부터 삼 차까지는 구월에, 올해 구월에 입주 예정이고, 서희스타힐스 사 차는 내년 입주 예정입니다. 오 년, 오 차 같은 경우에는 내후년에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고, 일 차부터 오 차까지 모두 완판되어서 지금 분양이 끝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아파트 그러면 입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서희스타힐스 육 차 아파트의 교통 환경과고 주변 생활 인프라 요것도 얘기해 주세요.
네, 주변 생활 인프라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마저 행동복지센터와 같은 마도 농산물 재래시장, 화도중학교, 마도초등학교 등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있고요. 이 안쪽에는 농협마트 같은 곳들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부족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여기 같은 경우에 보시면 이 칠십칠 번 국도와 삼백이십이 번 국도, 이 위쪽부터 내려오는 평택 시흥간 고속도로, 그리고 아래쪽에 수도권 제이 순환 고속도로 등 고속도로와 국도 등이 모두 밀집해 있는 곳이라 이용하기가 매우 편리한 교통환경이 아주 좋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첨단 산업단지나 국제 테마파크 같은 커다란 개발 호재들과 입지를 갖춘 서희스타힐스 육 차 이 아파트의 분양가가 엄청날 것 같은데요. 금액하고 세대수, 평형 이것도 얘기해 주세요.
네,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이 송산 신도시에 들어가는 아파트들의 평당가부터 설명을 드려야겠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새솔동, 여기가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평당가 이천에서 이천오백까지 불리는 곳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평당가가 구백만 원대로 형성이 되면서 평당 차익이 천만 원 이상 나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대수 같은 경우에는 천육백구십 세대 오구 타입과 팔사 타입으로 들어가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입지가 굉장히 좋은 곳이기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장님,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서희스타힐스 육 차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 말씀 부탁드려요.
여러 장점들이 있겠지만 가장 핵심적인 장점은 이 부지의 토지 매매 계약이 백 퍼센트 됐다는 사실인데요. 아시겠지만 지주택 같은 경우에는 토지를 매매를 하면서 매입을 하면서 조합원을 모집하는 것과 다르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토지 매매가 계약이 백 퍼센트가 됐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 안정성, 신뢰성이 아주 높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짧은 영상으로 모든 내용을 다 말씀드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위에 번호로, 아, 이쪽이네요. 위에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전문 상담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린다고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에요. 그럼 집 보러 가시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 Better, better. I wanna dig my hands deep down in the dirt. Take a walk along the street if I'm feeling desert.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t work for me. I wanna play with fire, let me get hurt. Can we take it back to ninety-five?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 I miss the rush of living in real life. Go get your DeLorean. Oh, I miss the summers with you. I never swipe left or right. I snuck in your window, no friend request, no, just spent the night. I had to walk right up to your locker and risk you saying, boy, just don't bother. I know this all just makes me sound ancient, but sons and daughters, that shit was amazing. Can we take it back to ninety-five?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 I miss the rush of living in real life. Go get your DeLorean. Go get your DeLorean. Yo, what you got in that bag? Candy, cigarettes, and a Playboy mag. Man, you used to have to work for that. Work for that. Wait for me, gotta dial up. Can't call my landline cause it's all tied up. Just bike over then. Oh, oh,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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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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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Can we take it back to ninety-five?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 I miss the rush of living in real life.